어? 어? 뭐야? 잠깐만. 뭐야? 어? 나 불안해. 나, 나 뭔가 봤어. 저희 방금 전에 못 봤어요? 귀신같이 머리 엄청 길고 빨개 벗은 여자 같은 게 저기 서 있었어. 밤까지 쉴까? 쉬자. 어, 그래, 아까 저기 이상한 괴물 있었잖아. 어? 피아나. 아, 갑자기 그림자 복도 피티에스디가. 아, 엄마였어? 어? 엄마? 어?
이나토.
이나토.